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왜 악인을 빠르고 신속하게 벌하지 아니하시는가라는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악인들이 형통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 역시 마음이 흔들리거나 또한 우리가 행하는 선이 아무런 효용이 없다, 가치가 없다, 그렇게 해봐야 그것이 모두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들을 할 때가 많죠. 본문을 읽었던 이 본문의 1, 2, 3, 4절은 보면 악인은 이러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악인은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악인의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읽었던 시편 36편의 1, 2, 3, 4절은 악인은 이러하다라고 설명해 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악인의 첫 번째 모습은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자신의 죄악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죄악이 드러나서 그 죄로 인하여서 사람들에게 미움 역시 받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를 짓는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착각이 이와 같지 않습니까? 범죄하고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니 죄를 짓는 사람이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두려워하면 죄를 짓지 못하겠죠. 하지만 죄를 지을 때만큼은 두려움에 대한 형벌보다는 그 죄를 지으려고 하는 마음이 훨씬 강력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에 대한 후회는 시간이 아주 흐른 이후에 모든 평가가 끝나고 난 이후에서라야 그제서야 후회하고 회한을 가지지 않습니까? 이것이 죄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이 죄를 행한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좀 더 그것을 멀리 보자면 자신이 죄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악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죄악에 빠져 있다는 것을. 그러니 흔히 사람들이 잘못한 후회를 할 때에는 그 후회가 후회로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만큼은 담대하고 죄를 지을 때만큼은 이 죄를 짓고 났을 때 아무도 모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나는 충분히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모든 것을 객관해 보면 내가 지은 죄가, 내가 적극적으로 짓는 그 죄가 결국은 자신이 죄 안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 죄를 짓고 자신의 인생을 살고 난 이후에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제 후회와 회한이 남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만약 그것을 알면 죄를 짓겠습니까? 절대 짓지가 못하죠. 너가 지금 짓는 이 죄와 잘못으로 인하여서 너의 삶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현실감 있게 알게 된다면 그 누구도 죄를 짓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임머신이 있으면 모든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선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과거로 분명히 자기가 후회할 만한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 죄를 짓지 않을 것이니까요. 왜냐하면 그 시간이 흐르고 난 이후에 죄를 짓고 그 죄의 결과로 얻게 되는 인생이 이거와 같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리고 그 죄가 우리 삶을 얼마나 파괴하는지를 알지 못하고 그러한 일들을 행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하고 올곧고 바르게 살아가야 하느냐? 삶은 한 번밖에 없고 그 한 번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선택에 따른 결과들을 우리가 삶 가운데서 누리거나 삶 가운데서 도리어 해악을 입게 되는데, 우리가 삶을 살면서 믿음의 삶 가운데서 얻는 지혜는 무엇이냐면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에 빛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특히 주의 안에서 은혜를 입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참 빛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주님을 믿기 시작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이전에는 내가 스스로 죄인인 것을 모르고 살다가 내가 주께서 나를 위해 나의 죄를 위해 죽어주심을 깨닫게 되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 이기적으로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고 하나님을 모르면서 살았고 또한 하나님을 모르면서 살면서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갔던 모든 삶이 다 죄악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신약성경에 나와 있지만 믿음으로 살지 못한 모든 죄는 다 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믿음으로 살아갔던 삶만 인정하시지 믿음으로 살지 못했던 모든 삶은 다 죄다라고 얘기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못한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그는 자신의 죄악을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죄악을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죄악을 스스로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 짓지 않는 사람이 어딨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이 다 거기서 거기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사람들이 모두 이런 죄를 짓고 살아가니 이 죄의 잘못을 누군가 만약 이 죄의 잘못을 묻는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죄악을 범하였으니 지옥 갈 것이 아닌가, 그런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심지어는 자신의 침상에서도 죄를 궁구하고 그리고 악을 행하는 것을 고민합니다. 사람들은 다 이와 같아요. 이와 같아요. 그래서 죄인이 이와 같다라는 것을 우리 시편 36편에서 1절에서 4절에서 가르쳐 주는데, 그 죄인이 이와 같은 것과 더불어 대조적인 것이 무엇인데 어떤 거냐면 주님 안에서 참 빛을 발견하였을 때, 세상을 우리는 주님을 믿고 나면서 세상이 어떠한지를 그제서야 비로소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시고 또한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 이전의 삶과 하나님을 알고 난 이후의 삶이 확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선하셔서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주관하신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죠. 저는 전도를 지금 이제 좀 교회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전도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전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의 반응 중에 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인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세상이 왜 이렇습니까? 심지어는 요즘 교회도 세상에 덕을 끼치는 일들을 많이 못하고 지탄받는 일을 하니까, 아, 그렇게 하나님 잘 믿는다는 교회도 왜 그렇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정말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입이 턱 막혀요. 입이 턱 막혀요. 제가 뭐 잘못한 것은 없지만 대신 사과라도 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풀릴 수 있으면 정말 죄송하다고, 정말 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정말 그래서 너무 죄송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상에 존재하시고 하나님은 세상을 통치하셔요. 통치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의 뜻한 바를 따라 세상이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는 잘 그 은혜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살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오래 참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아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세상을 내버려 두고 계십니까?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참답게 알고 깨닫고 난 이후에 어떤 것을 깨닫냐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와 진리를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만 보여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영혼의 빛입니다. 그것이 우리 영혼의 빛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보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 영혼이 빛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 영혼의 참 빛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참 정말 진실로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영혼의 빛이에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주의 인자하심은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하늘에 있다. 그리고 주의 공의는 주의 진실하심은 공중에 사무쳤다. 세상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인자와 공의로우신데 그 인자와 공의를 세상에 가득 베푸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베푸신 인자와 공의 안에서 우리도 은혜와 복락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죄를 재빠르게 심판하지 않는 걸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모두 공의롭게 행하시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삶의 빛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참다운 빛이에요. 할렐루야. 너 믿어지십니까? 진실로 우리 삶의 힘과 근원은 여기에서부터 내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왜 악인들을 재빠르게 징벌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죄인들을 재빠르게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세상에 이렇게 악을 행하고 죄를 범하고 그리고 스스로 자고하면서도 자신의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그 죄를 자랑하면서 나는 죄에서 모든 심판에서 벗어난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십니까? 그런 답답함과 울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세상의 모든 인간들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일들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혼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영혼의 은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시는지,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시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 영혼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인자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이 우리 영혼의 참다운 은혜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것에 힘을 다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하는 그 빛을 주는 여러 가지 방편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것이 무엇이냐면 말씀과 기도예요. 말씀과 기도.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깨달음이나 득도를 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 깊이 읽으면서 결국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롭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악인의 악을 결코 용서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보면 이 시편 36편의 그 1절 위에 있는 것이 표제라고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거 표제라고 합니다. 근데 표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종 다윗이 자신의 신분을 여호와의 종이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이 표제에 함축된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다윗 역시 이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너무 울분이 차고 답답하고 그리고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자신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여호와의 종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에 있어서 나는 하나님의 온전한 심을 믿고 거기서 참는 거예요. 참는. 그것이 여호와의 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자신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에 대해서 가끔씩 의문이 있을 수도 있고 자신이 생각과 완전히 다를 수도 있다. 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거기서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기대하고 낮은 마음으로 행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세상을 세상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아니면 세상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궁구하기 전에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깨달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공의롭게 세상을 통치하시는 것을 보고 그 공의로우심을 따라 빛된 삶을 꼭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참 권면을 드리고 싶은 것은 삶의 효율적인 것을 권면을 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참되신 하나님을 깨닫기 원하는 것인가를 저는 권면드리고 싶어요.
삶을 살아가면 이렇게 살면 돈을 많이 법니다. 이렇게 살면 복을 받습니다. 이렇게 살면 어려움을 피하게 됩니다. 이 권면보다 하나님이 어떠하신지를 많이 권면해 드리고 싶고, 또한 그 하나님의 권면 안에서 어떻게 우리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 그것을 가르쳐 드리고 싶은 것이 저의 마음이에요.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다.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갖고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원천이 되시고 그 생명의 은혜 안에서 빛을 비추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춰졌을 때 그리 삶의 힘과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삶을 살아가면서 지금 뭐 델타 변이를 또 뭐 이렇게 델타 변이보다 훨씬 강력한 변이가 또 생기고 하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술렁술렁 거리죠. 술렁술렁 거리죠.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여파가 다가올까 싶어서 걱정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결국 이제 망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에게 오는 빛이 없어졌을 때 망하는 것이지 우리의 형편과 상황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서 빛 되신 주님을 더욱더 깊이 깨달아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깊이 깨달아서 우리 삶 가운데서 참된 빛이 환하게 비춰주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